저희는 사사남촌, 스스난춘으로 가고 있는데요. 바로 근처에 오 분 거리에 일공일 타워가 있었어요. 근데 거기와 완전 다른 옛 정서를, 우리의 부족한 정서를 채워줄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옛날 그 군인들이 살던 마을이었다고 하는데요. 완전 기대되는데 일단 예쁜 길 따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因为有你，台北更干净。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?
너무 예쁘다.
아, 여기 너무 예쁘다. 진짜 시간이 멈춘 것 같지? 아닌데? 가고 있는데? <laughs> 그런 거 아닌데?
아닌데, 아닌데? 가는 건데?
어, 시간 가고 있는데?
찍고 있는데?
너무 좋다.
옛날, 옛날 그 슬레이트.
네, 들어가요. 뜬야오마. 야오! <laughs> 야오, 야오. 저희는 그냥 동네 아무 식당에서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식 전문가 분을 모시고 저희 메뉴에 대해 상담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, 저희가 오늘 지금 급하게 들어와가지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?
네, 안녕하세요.
팔 인분을 시켜야 되는데 너무 다양하게 말고.
일단 제일 먹고 싶은 게 뉴로민 여기 있네요.
네.
뉴로민 비슷한 거. 이거는 간
근데 여기 뉴로민이 아닌 것 같고 비프, 네.
근데 창자류?
지금 영화, 영화 보시는 거 아니죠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
지금 비프 누들 보신 것 같은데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
<laughs> 그럼 요거를 한 두 개 정도 시키고, 그리고 여기 아무래도 요게 排骨饭이 대표 메뉴 같아요.
그쵸. 대표 메뉴 같아요.
요거 한 두 개 정도 먹고.
까지도 안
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어. 어?
그렇죠. 꿀꿀이 소리 낼 필요까지는.
어때요? 好吃吗?还可以.
옛날에 유학할 때 학생 식당에서 먹던 밥 느낌.
아, 진짜?
음.
와. 이렇게 많네. 괜히 시켰네. 어, 그러네. 아니, 다 먹어. 짜잔. 이거 叫什么名字?排骨. 이게 아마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같은데.
약간
음.
음.
어,
就都到齐了。
진짜 신기한 게
또 나올라?
好，好，谢谢。
치킨 맛도 나고요. 탕수육 맛도 나고요. 찹쌀 탕수육 맛도 나고요.
찹쌀탕수육.
또 치킨 맛도 나지 않아 아까? 식감이 되게 좋아가지고.
치킨 맛, 치킨 맛.
음, 또 후추 맛이 되게 강한데 너무 맛있어요.
이거 먹을래?
그래서 지금 이거 하나 더 시켰잖아요. 찐다 찐다. 지금 네 판을 먹고 <laughs> 이거, 이거 되게 맛있지 않아? 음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흔적 없이 사라진 이, 이 두부가 제일 맛있었는데 짜도부.
쪼개줘요.
짜도부인데요. 안의 모습을 아, 지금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 안은 이렇게 보들보들한 두부가 그대로 있고요. 밖은 바삭하게 튀겨져 있어요. 짜도부. 가격도 완전 착하지 않아요? 한 일 인분에 그러면 우리 돈 삼십오 원.
칠십오 원. 아, 삼십오 원이었나? 칠십오 원이었나?
우리 돈으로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 아니야? 삼, 사, 삼, 사, 이십이야?
천사백 원.
이천 원 정도도 안, 이천 원도 안 하는 돈으로 이렇게 맛있는 두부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
저의 워너비는
껴있어.
아, 제가 입니까?
제가입니다. 제가.
<laughs> 양쌤은?
근데 이게 무슨 고기인데 뼈가 이렇게 已经没有了。
여기 없지만 마오님, 마오님이 소개한 갈비탕이 제일 맛있었어요.
갈비찜 같은데.
아,
뭐가 제일 맛있었어요? 또, 나도 또후 진짜.
저, 저도 요거, 요게, 요게, 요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와, 근데 여기 진짜 여덟 명 배 터지게 먹고 다 해서 얼마 나왔지?
우리 돈은 오만 원.
천팔십, 천팔십에다가 백칠십오를.
사만 원 정도에 지금 여덟 명이 <laughs> 정말 개눈 감추고 다 먹어버렸네요. 원래는 우아하게 식사 소개하고 싶었는데 이번에도 망했습니다. 다음에 저희가 다시 한번 식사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. 그만 좀 먹어. <laughs> 이제 배부를 때 됐잖아. 몇 끼를 먹는 거야? 참아야지. <laughs>
되게 똑똑.
어때?
질문이요. 오늘 빵, 오늘, 오늘 순간 빡쳤던 순간이 있었는지.
오늘 빡쳤던 순간 없었고요. 되게 욱했던, 되게 감동적이었던 순간이 있었어. 나 아까 버스에서 사실 몰래 울었어.
왜?
왜?
왜요? 왜 울었어?
왜? 왜?
왜, 왜 울었어?
아니, 아, 너무 감동적인 거야.
아직 없네. 왜?
온 게?
어, 그냥, 그냥 여기 대만에 왔는데, 몰라, 그 버스에서 혼자 막 울었어.
어, 혼자 훌쩍거리고 있더라.
그래?
어,
나 못 봤는데. 아, 난 잤다.
근데 나 진짜 늙었나 봐.
어, 너, 아.
막, 감, 할머니들이 왜, 왜 우는지 모르게 우는 것처럼 막 눈물이 줄줄 주체를 할 수가 없게 나오는 거야.
아, 근데 나는, 나는 좀 이해했어.
인정합니다.
왜?
그냥
할배라서?
나도, 나도 좀 약간 울컥했거든.
내가 너무
할배라서?
아, 나도.
힘들었었는데, 아, 나도 안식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안도?
할배라서 오빠?
오늘 하루, 오늘 하루 소감 말해주세요.
오늘 하루 소감이 참 우리 팔팔 유랑단은 delay와는 정말 뗄래야 뗄 수가 없네요.
아, 맞습니다.
그래도 delay는 참 다행이다. 취소가 안 돼서 참 다행이다.
맞습니다. 네.
어쨌든 날씨가 너무 좋아져갖고 되게 많이 관광이 된 것 같아요.
음.
네.
어서 오세요.
欢迎光临，
어서 오세요.
欢迎光临。
맛있겠다.
好香啊，
맛있겠다.
好香啊！
왜요?
为什么？
왜요?
为什么？
선생님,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?
지금 대만 여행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줄 선물을 포장하고 있습니다.
음. 他们会喜欢吗？他们喜欢的哭，喜欢的哭啊，掉眼泪。 <laughs> 저희는 이렇게 대만에 가져올 선물을 지금 포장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메시지도 다 준비했습니다. 음, 무슨 내용이냐면 感谢这条路上有你在, 이 길 위에 당신이 있음에 감사합니다. 开心每一秒，快乐每一天，幸福每一年，健康到永远。 해석은 우리 토니님이 해주실 거예요. 네, 좋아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我们希望他们会喜欢。 선물을 예쁜 꽃집 언니께 드리도록 할게요. 这个是我们送的礼物。哦，这个后面有信，是小心意哦。
好，谢谢你，谢谢，谢谢，欢迎你们来台湾。
谢谢。好的。
谢谢。
好，谢谢。
拜拜。
好，拜拜，小心哦，拜拜。
拜拜。